반갑습니다. 코인 왕개미 급하게 인사드리겠습니다. 현재 스트라티스 관련해서 이 급등 소식이 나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급하게 인사 올리고, 지금 현재 코인 이 업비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거래량이 없는 그런 비인기 코인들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다. 결국 이렇게 카이버 네트워크라든지 뭐 스트라이크, 뭐 하이파이, 체인링크 같이 인기가 없었던 이 거래량이 조금밖에 안 올랐던 그런 종목들이 이렇게 상승을 일, 이, 삼, 사 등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결국 이 말은 이 비트코인 사월달 반감기 이슈 통해서 지금 엄청난 대불장을 이끌기 전에 한번 세력들이 비인기 코인들마저 올려주면서 이 강한 이제 불장을 지금 시도를 하고 있다. 그리고 스트라이크 이런 코인들, 뭐 카이버 네트워크, 하이파이, 뭐 체인링크 이런 코인들 지금 세력들이 한번 크게 강하게 끌어올려주면서 지금 이 차 상승을 지금 앞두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한번 알더블유에이 메타라든지 밈코인 메타라든지 이천이십사 년 아주 강하게 뜨겁게 올렸던 그런 코인이죠. 자, 알더블유에이 대장주, 뭐 예를 들어서 폴리메시 코인 같은 경우에 이백 퍼센트의 엄청난 급등 보여줬었고, 자, 밈코인 대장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시바이누 코인이나 도지코인 같이 이런 밈코인류도 백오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백 퍼센트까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결국 이전에 한번 조정을 줌으로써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에서 뭐 많게는 뭐 육십 퍼센트까지 지금 손실을 보고 계신데, 이 스트라이크 지금 이 차 상승을 임박하고 있고, 세력들이 지금 이 대불장 전에 이런 거래량이 없는 비인기 종목까지 올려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현재 이 매집봉 출현과 함께 이 차 상승 임박해 있고, 결국 이번 주 지금 금요일인데 토요일, 이 일요일 그리고 땡땡시 맞춰가지고 이 땡땡시가 맞춰가지고 지금 폭등 이렇게 한번 끌어올려 줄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무조건 보시고 여러분들이 뭐 폴리메시라든지 아니면 뭐 밈코인, 뭐 시바이누 코인이나 뭐 도지코인에 투자하셨는데 조금 손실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의 손실 무조건 오늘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코인 시장을 엄청나게 흔들었던 사월달 엄청난 대호재가 있었죠. 바로 비트코인 관련해가지고 이 사 차 반감기 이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달에 이제 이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사월 달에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고, 일 차하고 이 차, 삼 차 반감기 때 매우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일 차 반감기 만 이천 원에서 칠십칠만 원까지 엄청난 큰 폭으로의 상승을 보여줬었고, 이 차 반감기 이천십육 년 때도 칠십칠만 원부터 천만 원이 넘는 거진 천오백만 원까지 이렇게 급격하게 열 배가 넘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자, 삼 차 반감기 가격대가 천만 원에서 칠천오백만 원까지 엄청난 수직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거고, 이번에 사 차 반감기 여러분들 비트코인 일억을 지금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뭐 이억이라든지 뭐 삼억이라든지 올라갈 수 있는 충분한 지금 변동성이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자, 결국 지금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 코인들마저도 이렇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뭐 알파쿼크라든지 뭐 펀디엑스, 뭐 저스트, 뭐 헌트 이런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잘 모르고 있는 그런 코인들마저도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비티씨 마켓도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큰 폭으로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결국 비트코인 이 대불장이 앞두고 있다라는 거고, 결국 이 거래량이 없는 코인들마저도 인기 없는 거래량이 없는 코인들마저도 상승을 이렇게 크게 보여주고 있다. 최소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십 퍼센트가량 이렇게 도, 돌아가면서 세력들이 끌어올려주고 있다는 거고, 바로 초거대 불장을 앞둔 그런 상승 시나리오가 구축이 됐다라는 거죠. 얼마 전에 그래서 저스트코인 같은 이런 정말 인기 없는 비주류 코인들마저도 이십 퍼센트가 넘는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었고, 뭐 펀디엑스라든지 뭐 아니면 대부분의 여러분들이 잘 알지 못하는 거래량 없는 코인들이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스트라이크 이 코인도 지금 현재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간의 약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결국 세력들이 이 차 상승을 노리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 금요일 인데 지금 토요일하고 일요일 기간에 이번 주에 마감하는 이 이 차 상승이고, 여러분들 세력들이 지금 돌아가면서 한 번씩 이 거대 불장을 지금 만들어 가기 전에 이런 거래량 없는 잡코인마저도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 이 차 상승을 임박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지금 이천이십사 년 여러분들 엄청난 메타가 있었죠. 예를 들어 가지고 알더블유에이 메타라든지 이 밈코인, 그러니까 폴리메시 뭐 이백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었고, 뭐 밈코인, 뭐 대장주 뭐 시바이누 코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도지코인 이런데 나 지금 투자하고 있는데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뭐 많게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까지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이번에 이 스트라이크 여러분들 세력들이 이렇게 이 차 상승 끌어올려 줄 겁니다. 이 시간을 맞춰가지고 여러분들 상승 때 좀 손실을 좀 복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위상단에 보이시는 왕개미 개인보드 공일공에 오이사팔에 이삼이구 통해가지고 왕개미라고 문자 한 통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이번에 이 스트라이크 코인 관련해가지고 세력들이 지금 거대 불장, 이 거대 불장 중에 지금 한번 이렇게 잡코인들마저도 지금 상승을 이렇게 시켜주고 있다. 그리고 이 차 상승이 임박해 있고, 결국 스트라이크 엄청난 큰 폭으로 상승할 건데 도대체 언제 상승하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 이 밈코인, 뭐 시바이누 코인이나 뭐 도지 아니면 알더블유에이, 뭐 폴리메시 같은 그런 거대 코인들, 상승을 많이 했던 그런 코인들 좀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손실 복구하시면 좋겠고, 어차피 초거대 유월에 초거대 불장이 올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손절 안 하셔도 되는 거고, 그 전에 여러분들의 손실만 이 스트라이크 코인으로 복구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대신에 여러분들 이 왕개미 개인 채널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시겠죠?